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운 닭가슴살과 허브 슈크림 소스, 그 다음에 초콜릿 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운 닭가슴살과 허브 슈크림 소스를 할 건데요. 자, 먼저 닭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닭은 이렇게 반마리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 가슴살 부분은 스테이크를 만들 거고요. 요 나머지 뼈 부분은 치킨 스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 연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칼집을 넣어서요. 요 칼, 요 앞 끝으로 이렇게 살짝 밀어주시면 되고요. 뼈랑 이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면요. 자, 이렇게 분리가 됐으면, 자, 이렇게 뒤집어서 칼집을 넣어서 연골 부분에 넣어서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을 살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스테이크 할 때. 그래서 요 부분에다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그 닭가슴살이 준비가 됐고요. 요거는 스테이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요 이제 뼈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요게 그 껍질은 같이 붙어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올리브오일과 로즈마리, 그다음에 허브 넣고서 마리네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올리브오일부터 이렇게 쭉 1 tablespoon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요 tablespoon으로 하나 정도 넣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닭이랑 되게 궁합이 잘 맞는 허브가 있습니다. 로즈마리입니다. 그래서 로즈마리가 닭이랑 같이 먹으면 닭의 잡냄새를 제거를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통후추 굵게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그 후추가 들어가면 닭의 그 잡냄새를 제거하는데 되게 좋겠죠. 자, 이렇게 하고 소금을 살짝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리네이드 이렇게 해서 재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린내라든지 잡냄새를 제거해 줄 수 있고요. 15분에서 30분 정도 이렇게 재워 놨다가 그 다음에 팬에서 pan searing이라 그러죠. 팬에서 구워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치킨 스톡 만들 그 미르포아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큼지막하게 썰어 주시고요. 자, 당근은 이렇게 면이 좀 많이 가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샐러리도 이렇게, 양파가 50%, 당근이 25%, 샐러리가 25% 정도 비율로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르포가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향신료는 이렇게 월계수잎이랑 통후추 이렇게 해서 이따가 자, 치킨 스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스톡이 이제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끓면 불순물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흐르는 물에 씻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불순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걸로 치킨 스톡을 바로 끓이면 치킨 스톡이 되게 탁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서양 요리에서는 스톡 자체가 되게 맑고 투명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불순물들이, 거품 같은 것들은 다 불순물이거든요. 그래서 요 불순물을 제거해서요, 깨끗하게 손질한 이제 닭을 넣고요. 자, 물을 1리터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다음에 미르뽀아랑 그냥 통후추를 한 15개 정도, 타임을 이렇게 두 줄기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치킨 스톡이 훨씬 더 맛있는 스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치킨 스톡 이제 마무리 됐고요. 이제 걸르도록 하겠습니다. 걸를 때는 이렇게 소창에다가 걸르시면 되고요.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바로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 치킨 스톡을 끓일 때는 보통 1시간 정도 끓여줘야지 국물이 좀 맑게 우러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맑고 투명하게 치킨 스톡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그 스테이크와 같이 먹을 수 있는 더운 채소라고 얘기하죠. 영어로는 hot vegetable이라고 그러는데 그 hot vegetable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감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호박, 그 다음에 요거는 양배추, 베이비 양배추, 작은 양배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우선 감자는 이렇게 오크통, 큰 오크통처럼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요. 오크통처럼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감자는 여기다 놓고 이제 감자를 한 6분 정도 삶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80% 정도 안에까지 익도록 이렇게 천천히 익히시면 되고요. 자, 다지고, 자, 요 감자는 이렇게 삶은 감자는 이렇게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165도에서 튀기기 시작해서요. 한 185도까지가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튀기는데 요걸 이제 건져서 버터랑 소금을 해서 그 닭가슴살 스테이크에 같이 제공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버터를 묻히면 윤기도 나고요. 그래서 버터를 충분히 묻혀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그래서 애호박은 이렇게 옆에 잘라 놓고서 올리베토라고 얘기하는데 올리베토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리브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요게 하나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소금을 넣어서 이제 10초만 있으면 됩니다. 10초. 자, 이렇게 해서 익으면 얼음물에다가 아니면 그냥 냉수에다 이렇게 담가서 완전 식혀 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이 나도록 이렇게 만드시고요. 자, 이제 호박 볶겠습니다. 버터에다가 소금 살짝, 그다음에 화이트 페퍼. 그래서 이거 할 때도 버터가 타지 않게 주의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놔두고 사과는 콤포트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는 이렇게 4분의 1 껍질을 제거하고 4분의 1을 썬 다음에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거 냄비에다 넣으시고요. 물 한 컵. 자, 그 다음에 월계수잎 약간 요거 넣어 주시고요. 설탕은 이렇게 15ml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요. 이렇게 물을 한꺼번에 해서 이거를 천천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방울양배추는 그 레드와인 식초에 그 졸일 겁니다. 그래서 약간 새콤한 맛이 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피클과 같은 그런 걸 만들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잎을 딴 다음에 이렇게 크게 썰어 주셔도 되고요. 버터를 넣고요. 방울양배추를 넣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볶을 때 소금 살짝, 그다음에 후추는 하얀 백후추를 넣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볶아 주시고요. 자, 레드와인 vinegar입니다. 레드와인 vinegar 한 스푼 정도만.
그래서 레드와인 식초이기 때문에 약간 신맛이 날 겁니다. 그래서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으면 퍽퍽함을 없애줄 그런 가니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거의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80% 정도 컴포트 됐는데, 사과가 어떻게 됐어요? 투명하게 됐죠. 사과가 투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과가 투명해질 때까지 하고요. 자, 애플 콤포트, 사과 콤포트도 이렇게. 자, 이제 우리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이제 그 서양 요리에서 5가지 모체 소스가 있습니다. 5가지 모체 소스 중에서 velouté 소스라고 있어요. velouté 소스는 크게 이제 3가지로 나뉩니다. Beef velouté, 그다음에 치킨 velouté, 그다음에 fish velouté가 있는데, 오늘은 치킨 스톡을 이용해서 치킨 velouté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버터를 15ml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요. 버터를 녹여주세요. 이렇게 버터를 살짝 녹여주시고요. 루는 뭐예요? 1대1, 1대1입니다. 그래서 밀가루 1, 버터 1로 해서 볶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자, 그래서 밀가루에 그 풋내가 날아가도록 이렇게 잘, 이게 볶다 보면 고소한 그 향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소한 향이 날 때까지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자, 이제 스톡이 들어갈 건데 스톡은 조금씩 이제 풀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좀 살짝. 자, 오늘 지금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넣어가면서 해주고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완전 여기서 완전 풀어가지고 이렇게 뭉치는 부분이 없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도 이제 월계수잎 하나 이렇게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요리에는 거의 이제 이 월계수잎이 들어가가지고 잡냄새를 제거해 주는데, 뭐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넣으면 어떻게 해요? 쓴맛이 납니다. 그래서 쓴맛 조심하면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자, 소스도 이제 거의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크림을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가루가 뭉친 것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서, 요게 이제 슈프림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허브 슈프림 소스이기 때문에 허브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세이지랑 이렇게 타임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세이지라는 허브랑 이렇게 요거 다져서 여기다 들어가면 허브 슈크림 소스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메인 디시가 완성되면 마무리해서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닭가슴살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닭가슴살을 구울 건데요. 닭가슴살은 아까 이렇게 marinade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한 15분 정도 marinade가 된 상태고요. 보니까 닭 잡냄새는 웬만큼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울 건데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제일 먼저 닿는 부분이 색이 제일 예쁘게 나요. 그래서 이렇게 구우시면 되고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나도록, 갈색이 약간 나도록 이렇게 예쁘게 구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구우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flambe를 살짝 해줬습니다. 자, 버터 한 스푼 정도를 넣어서 좀 약간 풍미를 좀 더해줄 겁니다. 자, 이게 버터가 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 허브 같은 게 좀 이렇게 우러나면 좋습니다. 그래서 arrosé라고 얘기하는데, arrosé라는 조리용어를 쓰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풍미를, 버터의 풍미를 완전히 넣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주의할 점은 버터가 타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arrosé까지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안에가 살짝 덜 익었을 거예요. 그래서 165도에 convection 오븐 기준으로 165도에 한 5분에서 7분 정도 익히면 웰던이 되고요. 속이 부드럽게, 겉에는 바삭하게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슈프림 소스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는 이제 소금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이랑 후추만 살짝 넣으시면 되고요. 예, 허브가 들어가고요. 자, 허브가 들어갈 때는 너무 뜨거울 때 넣으면 색이 변하니까 주의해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버터 monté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그 요구사항에 버터 monté를 하라는 요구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요 버터를 넣고서요, 이 자체적으로 해서 녹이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그래서 이 소스를 윤기도 나게 하면서 되게 풍미도 넣으면서 되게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맛있는 소스가 완성이 됐어요.
지금 그 오븐에서 익혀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니까 육즙은 그래도 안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레스팅까지 다 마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안에 육즙이 풍부하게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소스, 그다음에 메인 고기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플레이팅을 좀 할 거고요. 콤포트부터 이렇게 담고요. 자, 요거는 이제 tuile이라는 건데요. 프랑스 말로 tuile이라는 말은 이제 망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망처럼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렸다 그래가지고 이거 tuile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밀가루랑 그다음에 물이랑 그다음에 그 올리브 오일 넣고서 이렇게 튀긴 겁니다. 자, 구운 닭가슴살과 허브 슈프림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랑의 징표로 사용하는 초콜릿을 가지고 초콜릿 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달걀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달걀은 깨서 노른자랑 흰자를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젤라틴입니다. 젤라틴 두 장이 있는데요. 찬물에 넣어서 이제 젤라틴을 불릴 건데요. 그 초콜릿 무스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젤라틴 양이 많이 들어가면 너무 딱딱해서 부드러운 초콜릿 무스를 얻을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이 젤라틴을 너무 적게 넣으면 이 초콜릿 무스를 만들었을 때 모양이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요 양을 잘 맞춰야 되고요. 요거는 찬물에 이렇게 불려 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어떤 사람은 따뜻한 물에다 불리는 경우가 있어요. 따뜻한 물에다 불리면 물에 녹아가지고 젤라틴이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찬물에 이렇게 불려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이제 오늘은 초콜릿이 이렇게 블록으로 나온 초콜릿은 칼로 이렇게 얇게 썰어야 되고요. 이렇게 나온 것들은 그냥 이런 통에 넣어서 바로 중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중탕을 해서 녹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달걀 노른자랑 설탕, 그 다음에 물을 45 넣어서 요거를 잘 섞어서 요것도 중탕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초콜릿을 이렇게 녹여주시고요. 거의 녹으면 여기다가 버터를 넣겠습니다. 버터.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초콜릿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달걀 노른자랑 요 저것도 중탕을 해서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는 것들은 이제 달걀을 약간 살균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설탕이랑 완전 이게 풀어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녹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제 그 달걀 노른자보다 보니까 온도가 너무 높은 온도에 들어가면 달걀 노른자가 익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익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조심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온도를 봐가면서 잘 풀어주세요. 달걀 노른자가 익지 않도록 이렇게 조심하면서 이렇게 잘 천천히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젤라틴이 이렇게 잘 녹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세 풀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풀어진 거는 이렇게 잘 짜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것도 중탕을 해서 녹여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금세 녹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 넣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너무 차가우면 여기다 녹여서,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초콜릿이 한번 다 녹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콜릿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크림이 들어갑니다. 크림이. 그래서 생크림 150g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거품을 이렇게 낼 겁니다. 그래서 거품을 내서 여기 이제 들어갈 건데요. 거품은 기본적으로 70% 정도 이렇게 그 휘핑을 치면 돼요. 그래서 100% 이상 치면 이게 기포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그 무스에 그 구멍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급격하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한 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한 세 번으로 나눠서 천천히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래서 거품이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온도가 너무 높으면 거품이 이렇게 다시 주저앉습니다. 주저앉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그래서 보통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누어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초콜릿이 굳는다고 여기다 다시 넣으면 어떻게 돼요? 지금 기포 들어갔던 게 다시 한번 쭉 가라앉기 때문에 절대 이제 크림이 들어간 상태에서는 여기 그 따뜻한 물에다는 올리지 않는 게 법칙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진한 초콜릿색에서 약간의 크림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네, 온도는 지금 한 37도 정도. 그 다음에 초콜릿 무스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넣어서 굳힐 건데, 요거를 랩으로 요게 밑을 좀 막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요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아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가 좀 평편하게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기울거나 그러면 무스가 이렇게 기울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조심해서 평편하게 해서 하시고요. 이런 고무판 같은 걸 넣고서 이제 밀리지 않게 하는 것도 어떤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채워주지 마시고요. 이것도 한 세 번에 나눠서 이렇게 해서 좀 기포가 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자, 여기서 팁은 하나 더 드리면 이제 나는 투톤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화이트 초콜릿으로 해가지고 요걸 약간 굳힌 다음에 여기다 다시 이렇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블랙 초콜릿으로만 지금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한 세 번으로 나눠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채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쳐주면 요 안에 있는 기포가 좀 빠집니다. 그래서 빠지게 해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적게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냉장고에서 굳히면 아까 젤라틴이 들어갔죠. 그래서 젤라틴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하게 굳습니다. 미리 이제 냉장고에 넣었던 무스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렇게 눌러봤을 때 여기가 뭐 옆으로 그 무스가 흘러나온다거나 그러면 굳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눌러봤을 때 딱딱하게 단단하게 됐을 때가 된 거니까 요거 눌러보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벗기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는 게 좋을까요? 네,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깨끗한 행주고요. 행주를 이렇게 따뜻하게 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따뜻한 행주로 이렇게 둘러싸면은 무스가 겉에가 녹겠죠. 그러면서 무스가 잘 빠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무스가 빠졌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휘핑크림이고요.